왕.
자, 여러분들 전부 다 포도밭으로 오세요. 잠깐 사냥 멈추고.
예.
중요하니까. 자, 저, 정확하게 멘트 하겠습니다. 자, 광대버기를 중점으로 보시는 거예요, 지금부터. 이거는 기초부터 가는 거예요, 기초부터.
네.
자, 이게 뭉쳐있을 때가 되게 중요해요. 광대버기가 지휘자야. 광대버기 아홉 시 검은 수염 드슬 변신 점사 고 하면은 바로 검은 수염 점사 다 같이 찍는 거야. 이거는 징이고 뭐고 말 필요가 없는 거야. 뭔 말인지 알아요?
예.
그러니까 지휘자들은 내가 지휘자야? 그러면은 만약에 내가 요정이야. 열두 시 요정 변신 니코로빈 보세요 하면 점사 고. 뭔 말인지 알아? 이런 식으로 지휘를, 지휘자가 지휘를 할 때는 멀리 보는 것과 가까이 있는 것, 시간 방향으로 가는 거야.
네, 죄송한데.
근데 만약에 이게 중국 애들이다. 중국 애들이면 어떻게 하냐? 중국 애들일 경우에는 이게 무조건 생김새와 표현으로 얘기해야 돼요. 아니면 인형 변, 인형 같은 거. 뭔 말인지 아세요? 아, 여러분들 호응을 좀 해봐요. 내가 이렇게 파고들잖아요. 이렇게 중간으로 파고들잖아요. 이렇게 사람이 많을 때가 제일 힘들어. 제가 이렇게 돌다가 야, 다 위로 올라와! 가! 찍, 찍어! 고! 점사 찍어! 지금 다 같이 찍어봐! 고! 야, 됐어. 그만, 그만!
죽어.
봐봐. 이게 지금, 야, 봐봐.
그만 그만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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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이거 봐. 찍은 사람이 지금 네 명밖에 안 되잖아요. 이게 지휘자는 말이 빨라야 돼.
적당히 해 적당히.
뭔 말인지 알아요? 빨리 알아들어야 된다고. 이해했어요?
네.
네네.
인원이 존나 많을 때가
아니요, 지금 안 하고 있어요.
어,
중요합니다. 자, 요정들이 이거는 시야가 되게 중요해요. 만약에 요정이 지휘한다고 쳐볼게요. 제가 만약에 이건 기사가 지휘하는 경우, 만약에 요정들은 시야가 되게 넓은데 요정 기점으로 드는 거예요. 캡틴 키드 가만히 있어봐. 캡틴 키드가 만약에 가만히 있어요. 야, 빨간색 카오 보여? 찍어 죽고 하면 그냥 바로 그냥 찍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알아들어야 돼요. 그러니까 지휘자는 항상 이게 뭔가 옆에 장애물을 타고 장애물에서 시간을 정해줘야 되는 거라고. 뭔 말인지 알아요?
예.
우리 모여봐, 모여봐.
내려가는 중.
다 아래 내려와. 아까 그 아까 지금 요정들 자, 자리 잡았던 대로 내려, 내려와요. 혼자 놀지 말고.
커츠 왔어요.
네, 커치 내려온 중.
이거 사또 형 커츠 탱 중.
밑에, 밑에 내린 거, 밑에 스턴 넣었잖아. 찍어. 그렇지.
하과 오 분 전입니다.
야, 광대벅이 기점으로 봐봐. 광대벅, 아, 광대, 광대벅이 내 앞에 좀 봐줘봐. 보는 거다. 광대벅이 내 앞에 있는 거.
아, 지금 힐 중.
법사 변신.
나도 방, 나 캡틴 키 치는 거 치는 중.
오케이.
오케이.
오른쪽 가봐. 오른쪽 세 시 끝에.
아, 징.
해변 쪽. 해변 쪽 봐줘.
봤어.
해변 쪽.
오케이.
땡겼어.
어, 오케이.
오케이.
좋아. 점사. 점사 해변 쪽. 법사. 안 들어왔어.
오케이, 법사 그만 날렸어.
까비. 어, 정가운데. 오케이.
오케이, 검은 확인.
왼쪽. 좋아. 아, 지금 아주 좋아. 어, 세 시 쪽 봐봐.
한 돌았다.
가든을 치는 거. 가든을 치는 거 봐봐. 세 시, 세 시 멀리 봐봐.
오케이.
한번 두 개 눈사람 변신.
봤어. 땡겼다.
어, 밑에. 어, 좋아. 일곱 시 변신 족 같은 거. 좋아요.
오케이, 치는 중, 컷.
점사. 오케이. 이게 점사지. 어, 좋아. 밑에 왼쪽에 레전드. 세 시.
오케이, 날렸어.
아홉 시 멀리. 일곱 시. 그렇지. 좋아. 일곱 시 레전드. 아, 좋아. 열한 시. 네 개. 쭉 가요.
뒤로 백,
까비.
까비 다시 올라가자고.
뒤로 백, 뒤로 백.
법사 가운데 있는 거 스턴 들어갔어. 검성 보는 거 봐봐. 카스파 밑에 있어. 카스파 바로 앞에 있어.
베르.
오케이, 쭉 올라가자.
길 들어갔어요.
내가 여기 걸렸어.
길 들어갔어요.
스턴 걸린 거 바로 연턴 대가리 대가리 대가리.
치는 중.
에싸 들어온 거 바로 정리해주고. 눈사람 데스 인형 바로 스턴 바로 스턴. 왕 왕 왕 왕 왕 왕 광대버기 앞에 바로
아비.
치는 중. 다이.
아이 바로 바로 내, 내 밑에 있는 거, 내 앞에 있는 거.
나이스.
어, 일곱 시 있는 거?
네 글자 한번 바로 봐봐 그냥.
봤어.
밑에 밑에 내 앞에 그냥 헤비 봤어.
너 친다.
쭉쭉쭉쭉쭉쭉. 그렇지. 싹 다 막았어. 싹 다 막았어.
여포형 파장 주면 돼요 그거?
어, 주소 주소.
화장 들어갔어요.
요정 새끼들 그냥 혼자 다 대가리 쪼개버려 그냥. 이씨.
그
혼자 여기서 이십 명 막아버릴게.
봤어.
검수이랑 둘이 됐어. 거기 말아서 봤어.
이벤트 도핑에 이벤트 도핑.
그냥 그냥 검수이랑 아홉 기지 세 명이서 막아버릴 테니까.
아홉 기지 텔 텔.
오, 살았습니다.
이벤트 도핑해요.
이거 메로 지금 좀 치고 있어도 되겠는데?
아 혼자
아니,
미안 들었어요.
아 뭐야 오빠야 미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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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꽃님만.
뛰는 중, 뛰는 중.
기술요정 들어왔다.
빠지고.
저 게일이라 좀 빠질게요.
아, 아 얄미워.
왼쪽에 애들 많아 드슬요정.
아, 얄미워 씨.
기술이 좀 왔어요.
너무 멀리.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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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슬요정 들어왔어.
네.
써 들어갔다 쟤.
이 루피 쪽에 이모티콘 요거.
길도 들어갔어요. 길도 들어갔어요.
응, 봤어. 그리 땡기는 중.
아 손가락이 너무 아픈데?
이거 깔면 아침 바꾸면 바꾼다고 얘기 좀 해줄래?
늙어서 그래.
아, 아, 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갔어요 가전에.
야 지금이야 메르키로 go!
오케이.
제발! 지금 잡아야 돼 메르키오를 씨발! 타베리했어!
길 들어갔어요.
넣고.
야 제발 대만 애들아 꺼져.
요정만 왼쪽으로 날아가고 다시 메르키오르.
이 꺼져 이 타이완 족밥들아 제발. 손가락 아파 뒤지겠어.
그 용계 서쪽 삼 구역 날라가지고 아래로 오면 대흑이다 사또형.
손가락 피나는 거야 지금 목에서 피나고 지금 손가락 굳어.
아니,
대흑장로 저
야 일단 이게 손이랑 목이 이게 마비가 됐고.
아, 다시 메르키오르.
마비가 됐다고?
잡았다 가자.
오케이. 몇 시?
잡았다.
물약 사시고 대흑 바로 갈게요. 네, 대흑이요.
바로